이번 안성맞춤박물관 기획전시는 이 사람은 대장장이올시다라는 제목으로 안성의 대장간 문화에 대해서 한번 조명을 해봤습니다. 안성은 조선 3대 시장이라고 일컬을 정도로 큰 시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공예인들이 활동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대장간은 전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농기구를 사러 안성에 왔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시장에 내다 팔기 위해서 만드는 호미, 낫, 도끼 같은 여러 가지 농기구를 만들고 또 칼 같은 주방용품도 만들어서 큰 시장을 형성하고 있었는데요. 우리 안성맞춤박물관에서는 그래서 경기도 무형문화재 60호로 지정된 신인영 대장장에 대해서 한번 조명을 해보고요. 이분이 5대에 걸쳐서 안성에서 대장간을 하고 있는 그런 문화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주도록 기획을 하였습니다. 우리나라 전통 대장장이 기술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접쇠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쇠에는 강철과 연철이 있는데 강철은 두드리면 부러지고 연철은 너무 약해서 쓰지를 못합니다. 이 쇠와 쇠를 접합을 시키는데 다른 나라에서는 붕사라고 하는 염료를 사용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그 흙을 사용하는데 이 신인영 대장장이가 바로 흙을 사용하는 전통 우리나라의 그 대장 기술을 지금까지도 꾸준히 계승해 오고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접쇠 기술이 중요한 이유는 칼을 만들 때 강철과 연철을 접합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 계속 두드려서 점점 가늘게 만들어서 가장 끝에 뾰족한 부분을 강철을 사용하면 그것이 바로 칼날이 되거든요. 이런 기술을 구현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신인영 장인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장장이가 만드는 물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농기구를 만드는 겁니다. 농기구 중에서도 또 중요한 건 뭔가 하면 밭을 갈아서 흙을 옮기는 농기구를 만드는 게 중요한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소가 이끌고 있는 쟁기입니다. 그 쟁기는 전 세계적으로 다 이용을 하는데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서만 특별히 사용하는 게 있죠. 바로 호미입니다. 호미는 가축이 없을 때 사람의 손으로 밭을 일구는 데 쓰는데 근본적인 원리는 똑같습니다. 크게 만들어서 소나 가축을 이용해 가지고 밭을 가꾸는 것이나 또는 소가 없을 때 사람의 노동력을 이용해 가지고 팔로 이끄는 것인데 보시다시피 우리나라에서는 그 지역에 따라 가지고 호미의 모양이 다 다릅니다. 산간지방은 돌이 많기 때문에 좀 자루가 크고 호미 끝이 크다든가, 또는 뻘에서 쓰는 것은 뾰족하다든가 해서 각 지방마다 모양이 다 다른데, 우리 신인영 장인께서는 전국에서 나오는 47개 정도의 호미를 다시 재현을 해가지고 북한에서 나온 것 포함해서 우리나라에서 제작되는 대부분의 호미를 만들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서 이렇게 우리나라 호미를 전체 모으는 이런 과정을 거쳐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